이천십 년 중반부터 토요타와 제휴하여 개발과 생산 분야에서 협력한다. 자동차 업계의 애플이라 불릴 정도로 빠른 브랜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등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 매 분기 오천 대 판매가 목표인 조그만 신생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제너럴 모터스가 전담팀까지 꾸려 경계하고 있을 정도. 구글과도 무인 자동차 관련해서 협력 관계이다. 이천십삼 년 일론 머스크의 아이디어에 따라서 테슬라와 스페이스엑스의 공동팀이 하이퍼루프에 대한 작업을 진행하여 오픈소스로 공개하였다. 이후 이천십오 년 이후로는 스페이스X에서 추가적인 작업이 진행되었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하이퍼루프가 스페이스X의 워드마크로 등록되었다. 테슬라에서는 더 이상의 관련된 작업은 진행되지 않았다. 이천십삼 년경 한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애플이 테슬라를 인수하려고 협상한 적이 있다고 한다. 이천십사 년 유월 십이일 테슬라사는 전기차 시장을 키우기 위해 보유 특허를 모두 무료로 공개하겠다고 발표했다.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회사들은 기술적 진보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기존 산업계의 공룡들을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게 하여 새로운 기술로의 전환을 앞당기고 미국 산업기술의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데 더 큰 의의가 있다고 이천팔 년 이전부터 밝혀왔다. 이천십사 년 자율주행 기능인 오토파일럿을 발표했다. 완전한 자율주행 시스템은 아니지만 이 단계 자율주행, 속도 유지, 차로 유지, 차로 변경에 해당된다고 한다. 현재 상용차 중 가장 우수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서비스 센터를 들르는 등 별도의 절차 없이 차에 내장된 쓰리지 또는 엘티이 네트워크로 자동 업데이트된다. 완전히 전자제어되는 전기차라서 펌웨어가 있으며 개선 사항이 자동으로 업데이트된다. 이천십사 년 초 자사 전용 초고속 전기 충전소인 슈퍼차저 네트워크의 충전 속도를 칠십오 케이더블유에서 백삼십오 케이더블유로 업그레이드한다고 발표했다. 충전 전압 및 전류 기준으로 삼백팔십 브이 백구십 에이에서 삼백팔십 브이 삼백오십 에이로 증가시켰다. 드라이버 회로나 탈착식 커넥터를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상상이 안 가는 수준. 기존 칠십오 케이더블유로도 전기차 업계에서 가장 강력한 충전 전력이었으나 이를 다시 두 배 가까이 향상시켰다. 백삼십오 케이더블유의 출력은 여름에 에어컨을 풀로 튼 중대형 빌딩급의 전력인데 이걸 차 한 대에 밀어넣는 것이며 한 충전소에는 충전기가 무려 십 대씩 설치된다. 이 전기는 본인의 태양광 사업인 솔러시티에서 설치한 태양광 패널로부터 얻고 야간 충전을 위해 자동차와 동일한 기술로 배터리팩을 개발해 설치한다. 이천십사 년 말에 유럽 지부 본사를 영국에서 네덜란드로 옮겼다. 영국은 섬이고 유럽의 서쪽 끝에 있기 때문에 유럽 전체의 물류와 업무를 총괄하기에는 너무 불리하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노르웨이에서 신차 판매 일 위를 했을 정도로 테슬라 모델 S가 북유럽에서도 인기가 많아 유럽 본사를 중부 유럽으로 옮기려 했는데 그중 네덜란드 정부가 가장 적극적이었고 많은 혜택을 주었다고 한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칠일 더욱 강력한 주행 설정인 Ludicrous mode를 선보였다. 기존의 고속 설정은 Insane mode였는데 배터리 퓨즈 재질을 스페이스X에서 개발한 로켓용 소재로 업그레이드하여 배터리 최대 출력을 천삼백 에이에서 천오백 에이로 끌어올렸다. 새로 판매하는 차량에 적용되며 옵션 가격은 일만 달러 약 천만 원. 기존 차량은 오천 달러 약 오백만 원을 지불하면 배터리 퓨즈를 업그레이드 가능. 또한 배터리 에너지 밀도 향상으로 구십 킬로와트아워 배터리 모델이 추가되어 주행거리가 더욱 증가하였다. 피 팔십오 디 모델은 삼천 달러 약 삼백만 원을 내면 구십 킬로와트아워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나 기존 팔십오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아슬아슬하게 모자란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업그레이드를 추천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매년 오 퍼센트씩 향상시키고 있으므로 몇 년간 기다렸다가 용량 차이가 클 때 바꾸는 게 낫다고 언급. 그리고 모델명은 피 구십 디이다. 이천십오 년 구월 애플이 제 전기차 프로젝트인 프로젝트 타이탄을 위해 천 명가량의 테슬라 직원을 자사에 채용하며 인재 유출이 일어났다. 테슬라의 직원을 빼가려고 고군분투 노력하는 애플에 대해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에 입사하지 못한다면 애플에 가시면 됩니다. 라는 멘트를 날렸다. 이천십오 년 여름에도 수석 엔지니어를 포함해 일곱 명의 테슬라 직원이 이직해왔고 이 때문에 이천십칠 년 삼월 말 발매 예정이던 모델 삼 역시 발매가 연기될 거라는 것이 업계 내에서 소문으로 돌고 있다. 애플이 테슬라를 인수할 것이라는 루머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지만 루머에 그치고 있다. 반대로 애플에서 테슬라로 이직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에는 애플에서 스위프트를 개발한 직원과 맥북 디자인에 참가한 핵심 디자이너가 테슬라로 이직했으며 테슬라에서 애플로의 인력 유출 문제가 제기됐던 이천십오 년에도 백 명 이상의 애플 직원이 테슬라로 이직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십구 년에 애플은 전기가 프로젝트 관련 인력을 해고하였고 칠월에 자율주행 스타트업 회사인 드라이브 에이아이를 인수하였다. 이천십육 년 유월 삼성 에스디아이가 테슬라의 자동차용 리튬이온 배터리를 공급하기로 했다는 헛소문이 퍼졌을 때 파나소닉의 주가가 폭락한 적이 있었을 정도로 파나소닉과 테슬라는 공생 파트너 수준으로 관계가 깊은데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 적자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던 파나소닉이 살아난 주요 요인으로 테슬라의 막대한 투자와 주문이 꼽힌다. 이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직접 오보임을 알리고 테슬라의 심장은 언제나 파나소닉이라고 못박자 파나소닉은 도리어 이전보다 더 오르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시가총액 육천억 원이 한순간에 날아갔다. 이천십육 년 팔월 머스크가 최대 주주로 있는 태양광 발전 업체인 솔라시티의 인수 계획을 발표했다. 테슬라는 이번 인수를 통한 제조 효율성 증가와 설치 비용 감소로 인한 약 일억 오천만 달러의 시너지 효과가 예상된다고 밝혔다. 하지만 인수 계획 발표 후 테슬라와 솔라시티의 주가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까지 떨어지는 등 시장 반응은 영 좋지 않았다. 공개된 마스터 플랜에서는 헤비듀티 픽업트럭과 고밀도 운송 차량에 대한 계획을 검토 중임을 언급하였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에는 테슬라 모터스에서 테슬라로 사명 변경을 했다. 과거 애플 컴퓨터가 애플로 사명을 변경한 것과 같은 이유이며 향후 다양한 제품에 테슬라의 브랜드가 적용될 것이기 때문.
이천십칠 년 유월 테슬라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었던 토요타가 보유한 지분을 모두 매각했다고 밝혔다. 이후 수소자동차를 밀다 실패한 토요타가 출력과 안정성이 강화된 전고체 방식 리튬전지 샘플을 공개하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를 이용해 전기 자동차를 생산할 것이라고 발표하자 일론 머스크는 곧바로 입으로는 안드로메다 은하에도 순간이동할 수 있다. 배터리 샘플을 가져와 제삼자 연구소에서 검증해보자면서 토요타를 도발하며 적대적인 입장을 취했다. 토요타로서는 퓨마 새끼를 키운 셈. 이천십칠 년 구월 삼십일에 나온 소식에 따르면 호주에 건설 중인 세계 최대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로 채운다는 소식이 나왔다. 파나소닉이 아닌 삼성 에스디아이를 선택한 이유로는 일론 머스크가 계약 당시 정한 저장 시스템 설립 기한 때문이라고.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팔일 발표로 신형 테슬라 로드스터와 전기모터로 움직이는 트럭인 세미를 발표했다. 국제유가 동향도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심상치 않은 중동 정세로 인해 두바이유, 브렌트유가 배럴당 육십 달러 선을 돌파하는 등 가격 증가 추세에 있어 테슬라에게는 호재가 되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미국 연방정부 보조금이 칠천오백 달러에서 삼천칠백오십 달러로 결국 반타작이 났다. 제조사별로 전기차 판매 이십만 대를 돌파한 반년 후부터 적용되는 것으로 미국 내에서는 테슬라가 처음이다. 그동안 이 보조금 혜택 연장에 대해 여러 법적인 움직임과 가설이 있었지만 결국 연장 없이 보조금 축소가 단행되었다. 거기에 대해 테슬라는 자사의 차량 가격을 일괄적으로 이천 달러씩 할인해서 보조금 축소 액수의 약 반절 정도를 부담하기로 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는 삼 세대 슈퍼차저를 공개했다. 일 급 충전기의 전기차 한 대당 최대 이백오십 충전 용량을 지원한다고. 모델 삼 기준으로 오 분 충전 시 칠십오 마일, 약 백이십 킬로미터, 한 시간 충전으로 천 마일, 약 천육백 킬로미터를 달릴 정도의 충전 속도를 가진다고 한다. 테슬라는 신규 배터리 워밍업 기술과 기존 슈퍼차저에서 한 스테이션의 동시 충전 시 속도가 낮은 점 등을 개선해서 충전 속도를 십오 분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고 발표했다. 여기에 기존 슈퍼차저의 충전 용량도 백사십오까지 상향 조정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발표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 테슬라 자동차 보험을 캘리포니아에서 소개하였다. 자율주행의 사고율이 낮아질수록 자동차 보험의 가격이 낮아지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나 보험업계가 그런 부분을 반영하여 보험 가격을 인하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이를 위해서 테슬라에서 자체 보험 서비스를 도입하여 이후 자율주행으로 인한 사고가 운전자에게 있는지 테슬라에게 있는지에 대한 시비 또한 합리적으로 가릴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다. 이후 미국 전체와 테슬라가 출시된 타 국가에서도 이런 비슷한 서비스를 도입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한 중국 정부의 모든 공장의 운영 중단 명령으로 인하여 기가 상하이 공장의 운영이 잠시 중단되어 테슬라의 오십만 대 판매량 달성에 지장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나 실제로 기가 상하이는 가장 마진이 낮은 모델 삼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모델만 생산하고 있어 테슬라 측에서는 판매 대수는 줄어도 매출과 이익에는 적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계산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월 구일 다시 재가동하였다.
이천이십 년 이월 연이은 주가 상승과 미래 수요가 폭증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약 육십삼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 중인 것으로 알려진 테슬라는 이십억 달러, 이 점 삼조 원의 유상증자를 추진하기로 하였다. 현 주식수의 약 삼 퍼센트 수준으로서 일반적으로 증자는 주식 가격을 떨어뜨리는 것이 일반적이나 증자를 통해서 확보한 자금으로 추가적인 공장 건설 등 생산 설비를 추가하여 회사의 매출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보일 것으로 예측되면서 주식 가격은 다음날 오히려 상승하였다. 현 시점에서는 유럽 시장을 위한 기가 베를린의 공장 건설이 시작된 가운데 일론머스크가 언급한 기가 텍사스, 사이버트럭 생산과 더불어 중국의 제이의 기가 팩토리, 남미 시장 공략을 위한 기가 멕시코, 미국에서는 관세가 백 퍼센트이나 멕시코 생산 시 무관세 등의 가능성이 테슬라 커뮤니티에서 회자되고 있다. 이천이십 년 말까지 테슬라와 전력회사 피지앤이는 북캐리포니아 몬트레이 베이 지역의 모스랜딩의 최대 일 점 이 지더블유에이치의 테슬라 메가팩을 짓기로 하였다. 출력이 상시 일정하지 않은 태양열과 풍력 에너지를 저장하여 몬트레이 카운티와 실리콘밸리 일부 지역에 전력을 공급하는 세계 최대의 에너지 저장소가 될 예정이다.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백만 번째 테슬라 자동차가 생산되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의 확산으로 테슬라의 시총이 급락하는 가운데 여행산업이 축소되어 보이니 주가가 폭락하면서 테슬라는 시총 기준 미국 최대의 공업 생산기업 industrial company이 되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의 확산에 따른 지역 정부의 공장 중단 명령에 따라서 캘리포니아 프리몬트에 위치해 있는 테슬라 팩토리와 기기 뉴욕의 운영을 일시적으로 중단하였다. 자동차 판매는 전염병의 확산 방지를 위하여 비대면 인도 방식으로 테슬라 자동차의 네트워크 기능을 활용하여 안전하게 진행된다. 테슬라의 현금 보유량은 약 팔십육억 달러로서 위기의 상황을 견디어낼 수 있는 충분한 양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한다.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의 확산으로 병원의 인공호흡기의 부족으로 많은 사망자가 발생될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테슬라는 공장시설에서 인공호흡기를 생산하고 또한 생산량이 충분하기 전까지 제 비용으로 인공호흡기를 구입하여 미국에서 가장 상황이 나쁜 뉴욕주를 비롯하여 테슬라 자동차가 판매되는 모든 지역의 병원에 인공호흡기를 배송비, 구입, 제작비 모두 무료로 제공하기로 하였다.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시총 천사백오십일억 달러에 도달하여 독일 삼 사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다임러의 시총의 총합을 넘어섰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 모델 삼 각 트림의 판매 가격을 이천 달러, 테슬라 모델 S, 테슬라 모델 X각 트림 오천 달러 인하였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테슬라 모델 S가 미국 이피에이 항속거리 사백이 마일, 육백사십칠 킬로미터 인증. 친환경 자동차들이 가솔린 자동차 수준의 항속거리에 도달하는 milestone으로 여겨져 오던 사백 마일을 최초로 달성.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시총 이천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총 천팔백구십일억 달러의 엑슨모빌을 넘어서 미국 에너지 회사 일 위로 자리매김하였다. 테슬라의 시총은 자동차 부분이 대부분이지만 테슬라가 에너지 회사를 표방하고 있어서 에너지 회사를 표방하는 회사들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하였고 전기 에너지 회사가 화석 에너지 회사를 넘어선 역사적 상징성을 가진다고 할 수 있다.
이천이십 년 칠월 한국 엘지화학과 관련하여 이미 엘지화학의 중국 공장에서 배터리를 공급받고 있으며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엘지화학의 한국 공장을 통해서 배터리를 공급받게 된다고 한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시총 이천팔백육십오억 달러에 도달, 토요타 혼다 포함 일본 일곱 개 자동차 회사의 시총 총합 미국 십사 주 제열 현황 십 기를 넘어섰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 모델 Y의 롱 레인지 에이에블유디의 판매 가격을 삼천 달러 인하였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미국 텍사스주 트래비스 카운티에서 테슬라 오스틴 공장에 대한 인센티브 육천오백만 달러에 대한 승인을 하여 중부 테라 팩토리의 위치가 최종 확정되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시총 삼천오백십칠억 달러로 일본 주요 일곱 개 자동차 회사 시가총액의 총합인 삼천사백삼십억 달러, 사주 포함과 미국, 유럽의 주요 열 개 자동차 회사의 시가총액의 총합 삼천사백사십이억 달러를 넘어섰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 주가가 최초로 이천 달러를 넘어섰으며 월마트 제치고 시가총액 기준 미국 상품기업 순위 십일 위, 미국 기업 순위 구 위에 도달하였다. 이천이십 년 일 년 뒤에 출시될 모델 S 플레드 모델 예약 판매를 시작하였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모델 삼의 히트 펌프 등 대폭의 업데이트된 신모델이 출시되었으며 전 모델의 항속거리가 최대 서른아홉 마일 이상 개선되었다. 모델 S의 가격을 약 오천 불 이상 할인하였다. 지금까지 책시시 코너였습니다.